올 상반기 스마트폰의 두뇌라 불리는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AP 칩 시장을 장악한 두 회사는 퀄컴과 애플로 집계됐습니다. 3일 시장조사업체 디스플레이 서플라이체인 컨설턴트에 따르면 올 상반기 플래그십 스마트폰에는 애플의 AP인 A15, 16 바이오닉, 퀄컴의 스냅드래곤8 1, 2세대가 탑재됐습니다. 실제 갤럭시Z플립5와 Z폴드5, 삼성전자 탭 S9 시리즈에도 퀄컴의 스냅드래곤8 2세대가 장착됐고, 아이폰14 시리즈도 A15와 16 바이오닉이 전량 탑재됐습니다. 삼성전자 비메모리 반도체 사업부에 속한 시스템LSI에서도 삼성의 AP인 엑시노스를 만들지만, 지난해 엑시노스 2200에서 수율과 발열 문제가 생기면서 삼성은 올해 출시한 갤럭시 S23 시리즈와 갤럭시 Z 시리즈 5 AP 전량을 퀄컴 칩으로 채웠습니다. 삼성은 내년 출시할 갤럭시 S24 시리즈에 퀄컴 스냅드래곤8 3세대와 엑시노스 2400을 병행 탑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스토마토 오세은입니다.